저는 네거티브 없는 당당한 정책 경쟁을 하겠다고 다짐하며 출마했습니다. 하지만 외부 세력은 당내 혼란을 유도하는 지능적 갈라치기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윤석열 천지인 전국 지지 모임이라는 수천 명이 가입한 네이버 밴드에서 활동 중인 윤석열 지지자는 마치 민주당원인 것처럼 행세하며 허위 선동과 네거티브를 유포하고 있는 정황이 포착되었습니다. 이에 저는 정식으로 고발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저와 정청래 후보를 지지하거나 비토하며 외부에서 민주당 전당대회에 개입하려는 움직임이 너무 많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공정한 전당대회를 교란하려는 어떤 시도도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민주당은 분열되지 않습니다. 저 박찬대는 더 큰 민주당을 위해 당대표에 출마했습니다. 국민은 갈등보다 개혁을 선택할 것이라 믿습니다. 외부 세력이 민주당 전당대회를 혼탁하게 만들려는 이유는 이번 선거가 단순한 당내 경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뒷받침할 국정 파트너를 선택하는 선거. 정부와 당이 하나 되어 나아가느냐, 흔들리고 멈춰 서느냐를 가르는 중대한 선택입니다. 우리가 함께 만든 승리의 드라마, 이재명 정부를 지킬 진짜를 찾는 역전 드라마, 이제 마지막 한 장면만이 남아 있습니다.